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각각 유리함수와 무리함수니까 유리함수의 그래프 그리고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렸는지에 대해서 복습하고 갑시다. 첫 번째, 유리함수의 그래프입니다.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식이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보통 교과서에서는 얘를 기본으로 정석으로 가르칩니다. 근데 그것보다는 지금 현재 괄호 일 번 문제 한번 보시면 얘가 통분되어서 정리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아, 물론 뭐 쟤를 저렇게 쪼개서 음, 쪼개가지고 뭐 나눗셈이든 나머지 정리를 활용해서 쪼개서 지금 땡글뱅이 일 번과 같은 형식으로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 일 번 상태, 통분이 되어 있는 상태를 가지고 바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 점근선을 확인해야 됩니다. 유리함수는 점근선이 특징적이니까요. 그래서 x는 꼴로 나타내는 점근선을 x점근선, y는 꼴로 나타내는 게 y점근선이라고 한다면 x점근선은 어디를 본다? 여기 분모를 본다. 분모가 영이 되게 하는 x값을 x점근선이라고 x는으로 작성을 하고요. 그리고 y점근선은 분수 뒤에 있는 저 q 자리에 있는 친구를 읽어서 y는 q라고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의 위치를 어떻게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냐면 우리는요, 저 위에 있는 분자 k를 확인할 건데 정확하게는 k의 부호를 확인할 거고요. k가 만약에 영보다 크다면 점근선을 마치 뭐라고 생각해서 x축, y축처럼 생각해서 그거 기준에서 제일, 삼, 사분면에 그리고 그런 다음에 k가 음수라면 점근선을 기준으로 하여서 이, 사분면에 그려진다 라고 하는 걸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앞서 얘기했듯이 땡, 아니, 괄호 일 번, 음, 괄호 일 번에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저렇게 통분이 되어 있을 때 바로 어떻게 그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요. 첫 번째로 또다시 점근선을 체크할 건데 x점근선과 y점근선을 정리할 거예요. x점근선은 동일하게 어디가 영이 되는 거? 분모가 영이 되는 x값을 작성해 주시면 그냥 그게 x점근선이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 이번에는 y점근선을 해볼 건데요. y점근선은 x들의 계수 비로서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저 위치에 두 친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a분의 c라는 결론을 얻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그래프의 위치를 확인해야 될 건데 여러분들 우리 앞서서 땡글뱅이 일 번을 생각을 해보시면 그래프의 위치라고 하는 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했어요? K의 부호에 따라서 우리가 일, 삼이냐 이, 사냐를 결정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K를 어떻게든 알아내야만 우리가 뭐 한다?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제가 요 땡글뱅이 이 번을 정리하는 이유는 그 식을 정리하는 과정, 통분되어 있는 걸 다시금 쪼개는 과정을 하기 싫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뭔가 요 통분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K의 대체제가 필요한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한 점을 확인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우리는요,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상수항들끼리의 비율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x에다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는 영, b분의 d를 지나니까 그 점을 찍고 그 점을 지나도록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x분의 일 이런 것처럼 x에다가 영을 대입할 수 없게 되는 형태가 많, 간혹 등장을 하는데 그럴 때면 뭐 x는 일이라든지 그런 것들의 값을 대입해가지고 뭐 한다? 지나는 점을 확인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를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괄호 일 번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럼 우리 첫 번째로 점근선을 확인해 본다면 x점근선은 어떻게 본다 그랬어요? 분모가 영이 되는 값. 그래서 x는 이. 그리고 y점근선은 x들끼리의 계수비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읽어서 일분의 삼, 즉 y는 삼 이렇게 되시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그래프의 위치는 지나는 점을 관찰할 겁니다. 우리 x점근선과 y점근선을 그리시고요. 그리고 그릴 때 값을 작성을 반드시 해주세요. 이와 삼을 최소한 적어주시고 전 개인적으로 x는 이, y는 삼을 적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보면 어때요? 라고 한다면 영 콤마 이 라고 하는 점을 현재 유리함수 그래프가 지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순서로 확인을 하느냐? x를 먼저 관찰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 y를 관찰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x는요, 지금 이라고 하는 게 초록색이니까 그럼 그거보다는 무슨 쪽에? 작은 쪽에 영이 위치할 거니까 요거보다 왼쪽에서 그려질 거고요. 그런 다음에 y가 이라는 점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삼이라는 기준선이 가로로 파란색이니까 그거보다는 아래쪽에 있어야 돼서 둘의 겹치는 어디에? 바로 이 부분에 점이 찍히게 될 거고, 그러면 그 점을 지나도록 요렇게 그리고 세트로 반대편에도 그려주시면 여러분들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통분이 되어 있으면 이와 같은 형태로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어야 조금 더 빨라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계산해야 되는 건, 확인해야 되는 건 저 점 찾는 거밖에 없어요. 오케이? 자, 그리고요. 더불어서 정의역은요. 유리함수의 정의역과 그리고 무리함수의 정의역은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 외워두셔야 됩니다. 유리함수의 정의역은요. x점근선의 영향을 받아서 그놈이 아니다로 바뀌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x는 이가 아니다고요. 그리고 유리함수는 특징적이게도 치역도 y점근선이 아니다 라고 작성만 해주시면 되는 거라서 유리함수는 다 뭐가 관여돼 있다? 점근선이 관여돼 있다. 따라서 점근선을 구하는 게 기본 of 기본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유리함수는 다 마쳤으니까요. 자, 이제 이 번 무리함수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무리함수의 그래프입니다. 무리함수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체크하시는데, 첫 번째는 출발점이라고 부르는 점을, 이건 제가 붙인 명칭이에요. 어, 출발점을 확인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출발점은 이와 같이 빠르게 구합니다. 루트 안에가 영 되는 x값을 앞에 적고요. 그런 다음에 루트 옆에 붙어있는 숫자를 저 뒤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신경 써주실 건 방향인데요. 방향은요, 부호를 관찰할 건데 각자 부호의 역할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루트 앞에 부호는요, y값에 대한 관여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서 플러스일 때 위쪽 상, 그리고 아래쪽은 마이너스로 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x 옆에 붙어서 부호, 어, 부호를 관찰하는 친구들은 x니까 좌우를 컨트롤할 건데 플러스가 오른쪽, 마이너스가 왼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재 이 번에 나와 있는 친구를 그릴 텐데 항상 x가 어디로? 앞으로 내보내는 게 기본입니다. 이 마이너스 x가 아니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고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점은요. 루트 안에가 영 되는 x값은 이고 바로 옆에 플러스 일이 붙어 있으니까 이 일이고요. 그런 다음에 방향은요. 지금 현재 요렇게 쓰여져 있는 거랑 똑같은 상황이니까 얘 때문에 그리고 얘 때문에 위쪽 그리고 왼쪽으로 가실 거라서 아, 우리는 좌상 쪽으로 그래프가 가겠구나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x축과 y축을 그려보면 이 일을 이렇게 출발점으로 찍고 여기에서 이렇게 왼쪽 위로 올라가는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겠다 라고 하는 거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우리 정의역을 얘기해 볼 건데 무리함수의 정의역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한다면 뭐가? 어, 루트 안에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x 범위고요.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나올 거고 치역은요. 뭐 치역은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어요. 치역은 그래프가 그려지는 y 범위라서 우리가 현재 어디보다 요 일이라는 값보다 위쪽에서 그래프들이 그려지고 있으니까 어, y는 요 삼이 아닙니다. 복사 붙여넣기 하다가 잘못됐네요. 어, 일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